오늘은 고린도후서 3장 12절에서 18절의 말씀을 중심으로 율법의 수건을 벗어야 합니다 라는 제목으로 여러분들과 함께 은혜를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신앙생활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단어를 꼽으라고 한다면 가감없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꼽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이 믿음이라는 단어를 우리가 어떻게 이해하느냐에 따라서 우리의 신앙생활이 전혀 다른 방향으로 나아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신앙생활의 핵심이 무엇이냐? 저는 이 믿음이라는 단어로 정리하고 싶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우리가 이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말할 때 우리가 다 덮어놓고 그냥 아무거나 막 믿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할 때에는 반드시 믿음의 두 가지 요소가 있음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 믿음의 요소는요, 믿음의 대상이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누구를 믿느냐라는 것이겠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아침 누구를 위해 이 자리에 모였습니까? 여러분들이 믿는다라고 고백하시는 그분이 누구십니까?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우리가 믿는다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의 마음에 잘 새겨 놓는 것이죠. 우리가 누구를 믿느냐라는 것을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복을 가져다 주시는 것을 믿는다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믿는다라고 말하는 것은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는 이 믿음의 대상이 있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두 번째는 믿음의 내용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것은 무엇을 믿느냐라는 것과 연결되는 질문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데 예수님을 어떻게 믿느냐라는 것이겠죠. 여러분들은 예수님을 누구라고 믿고 고백하십니까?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 메시아로 믿고 또 그분을 구원자로 고백합니다. 맞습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할 구원자로 믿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또한 이 구원자이신 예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다스리시며 통치하시며 우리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신다라는 사실을 믿는다라고 고백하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 라고 말할 때에는 이런 의미가 담겨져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나의 삶의 구원자, 그러니까 나를 죄에서 구원할 유일한 메시아로 믿고 또 그 메시아이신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마음의 주인이 되어주셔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통치해 가시고 다스려 가시고 인도해 가신다라는 것을 우리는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이 있죠. 바로 영생을 누리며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의 삶을 살아가는 선물을 누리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신앙생활에 있어서 이 믿음이라는 단어가 매우 중요합니다. 우리가 누구를 믿고 어떻게 믿느냐가 우리의 신앙생활에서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것이죠. 우리는 예수님을 우리의 삶의 구세주와 주님, 그러니까 구원자와 내 삶을 통치해 가시고 다스리시는 주인으로 믿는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본문에 나오는 고린도 교회에서는 우리가 예수님을 믿는다라고 이야기하는 것으로는 이 믿음이 구원의 요건이 부족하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사도 바울은 그렇게 이 믿음 위에 무언가를 자꾸 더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은 아닌데요. 고린도후서 2장 17절 마지막 절입니다. 우리 앞장으로 한 장만 넘기셔서 고린도후서 2장 17절 말씀 우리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우리는 수많은 사람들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지 아니하고 곧 순전함으로 하나님께 받은 것 같이 하나님 앞에서와 그리스도 안에서 말하노라. 아멘. 여러분, 사도 바울은 이 믿음의 무언가를 자꾸 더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뭐라고 표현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만드는 사람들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더 나아가 사도 바울은 이렇게 믿음의 무언가를 자꾸 더하려고 하는 사람들을 거짓 복음을 전하는 자, 또 오늘 2장 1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사람들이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그러니 여러분, 오늘 이 시간 우리가 예배를 드리면서 이 믿음에 대한 정의를 우리의 마음속에 잘 새겨 넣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어떻게 구원을 받았습니까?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행동을 해서 우리가 구원에 합당한 삶을 살아서 구원받은 사람들이 아니다라는 것이죠. 우리가 어떻게 구원받았습니까? 우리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의 삶의 구세주와 주님으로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의 마음 깊이 새겨 놓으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우리는 다른 것으로 구원받지 않았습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을 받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아무리 멋진 것을 더 더해도, 또 아무리 귀한 것을 더 더해도 그것은 그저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만든다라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고린도 교회 안에 어떤 신앙의 문제가 생겼다고요? 자꾸 이 믿음에 무언가를 더하려는 거짓 교사들, 또 하나님의 말씀을 혼잡하게 하는 사람들이 나타났다라는 것입니다. 그러면 여러분, 이 고린도 교회 전체는 아니겠지만 일부 성도들이 이 믿음에 무언가를 더하고 싶었을까요? 이 더하고자 했었던 것이 무엇일까요? 그것을 알기 위해서는 오늘 본문의 말씀 13절에서 15절의 말씀을 잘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 13절과 15절, 13절부터 15절까지의 말씀을 우리 함께 천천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수건을 그 얼굴에 쓴 것 같이 아니하노라. 그러나 그들의 마음이 완고하여 오늘까지도 구약을 읽을 때에 그 수건이 벗겨지지 아니하고 있으니 그 수건은 그리스도 안에서 없어질 것이라. 오늘까지 읽을 때에 수건이 그 마음을 덮었도다. 아멘. 여러분, 오늘 우리가 읽은 13절에서 15절까지의 말씀을 가만히 보면서 우리가 주목해 봐야 할 한 단어가 있습니다. 그 단어는 바로 수건이라는 단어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수건이라는 단어, 또 특별히 사도 바울이 말하고 있는 이 수건의 단어를 바로 이해하기 위해서는 시내산에서 하나님께서 모세와 함께 있었던 일들을 바로 이해할 필요가 있습니다. 출애굽기 34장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모세를 시내산으로 부르시고 그에게 율법을 두 돌판에 새겨 허락해 주십니다. 그리고 이 두 돌판, 하나님께서 주셨던 이 율법을 시내산에서 들고 내려왔던 모세의 얼굴에서 광채와 빛이 났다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 얼굴에서 빛과 광채가 나자 많은 사람들이 모세를 두려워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와 잘 만나려고 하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아론마저도 말입니다. 그래서 모세가 어쩔 수 없이 그의 얼굴을 수건으로 가렸다고 출애굽기 34장 말씀에는 기록해 놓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사도 바울이 말한 이 수건이라고 표현하는 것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주신 율법, 조금 더 넓게는 율법의 행위를 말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율법의 행위를 벗겨야만 된다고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율법 자체는 나쁜 것이 아닙니다. 그러나 우리가 구원에 이를 수 있는 길은 이 율법을 지킴으로, 율법의 행위를 통해서 얻어지는 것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가능하게 되는 줄로 믿습니다. 자꾸 그런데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어떤 행동을 했다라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외에 자꾸 이 믿음 위에 율법의 행위를 더해야만 구원이 완전해진다고 이야기하고 가르쳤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들은 어떻게 구원받냐라고 물어보면 이렇게 대답했다고 합니다. 예수님을 믿는 믿음에 율법의 행위를 더해야 된다고 이야기했습니다. 여러분, 믿음 위에 율법을 더한다라는 것은 어떠한 의미가 포함되어 있습니까? 기본적으로 예수님을 믿는 믿음 가지고는 구원이 이루어지지 않는다라는 것을 기본 전제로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남자들 같은 경우에는 예수님을 믿으면서 동시에 할례를 받아야 된다라고 이야기하고 있고, 또 예수님을 믿음과 동시에 구약의 여러 가지 절기들도 지켜야 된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또 예수님을 믿는 믿음 외에 우리의 행위가 있어야, 어떤 믿음의 행위가 있어야 진정한 구원이 이루어진다라고 이야기하면서 많은 사람들에게 그것을 가르쳤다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믿음에 율법의 행위를 더하는 것이 또 오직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 이라는 이 말보다 율법의 믿음의 행위를 더하는 것이 훨씬 더 합리적이고 뭔가 논리적이고 납득이 되어지지 않습니까? 우리가 하나님 앞에 뭔가 작은 일이라도 좀 해야 우리가 구원받을 만한 아주 작은 일이라도 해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좀 면목이 생기지 않겠습니까? 그런데 여러분, 우리가 믿음에 율법의 행위를 더하는 순간, 우리가 믿음에 우리의 의를 더하는 순간, 우리가 믿음에 우리의 어떠함을 더하는 순간, 그것은 은혜의 조건이 성립되어지지 않습니다. 여러분, 은혜란 무엇입니까? 특별히 성경에서 말하는 은혜는 무엇입니까? 받을 만한 자격이 없는 사람에게, 또 받을 만한 행동을 하지 않은 사람들에게 값없이 대가 없이 주어지는 모든 것을 성경에서는 은혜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믿음의 행위를 더하고 믿음의 나의 노력을 더하고 오직 믿음이 아니라 믿음의 나의 의로움을 더하면 그것은 더 이상 하나님의 구원이 우리에게 은혜가 아닌 것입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의 노력과 행위가 들어갔기 때문에 그렇죠. 그래서 우리는 이런 것들을 은혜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행위와 노력으로 얻어낸 대가라고 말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우리 계산제일교회 성도 여러분, 우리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하나로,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입니다. 우리가 구원받았다라고 말할 때에는 그 다른 것을 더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것을 의미한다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꼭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사도 바울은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빠지기 쉬운 율법이라는 수건, 행위라는 수건을 벗어버리라고, 그리고 그것이 벗겨져야만 온전히 구원받은 사람의 삶을 살아갈 수 있다고 우리에게 한 번 더 아주 선명하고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실 우리는 구원받을 만한 자격도 모습도 행동도 한 적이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 앞에 죄인일 뿐입니다. 그런 저와 여러분들에게 값없이, 덧없이, 대가 없이 하나님의 은혜가 임하게 된 것이죠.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구세주와 주님으로 고백한 모든 사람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고 구원받게 된다는 약속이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에 기록되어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 한 주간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다라는 사실을 기억하며 하나님의 은혜에 감동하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사실 노력해서 얻은 것은요, 늘 그 뒤에 불평이 따라오게 되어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나는 이만큼의 노력을 했는데 내게 주어지는 것이 내가 생각하는 것보다 작다라고 생각하면 자꾸 불평과 원망을 하게 되어 있죠. 그러나 선물은 그렇지 않습니다. 대가 없이 받은 선물은요, 오직 감사할 뿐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신앙생활을 기쁘고 아름답게 해갈 수 있는 줄 아십니까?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았다, 내가 구원을 선물로 받았다라는 이 사실을 명확하게 할 때, 우리의 삶이 선물이라는 사실을 깨닫게 될 때 우리는 기쁨으로 신앙생활을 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한 주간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답게 하나님께서 가져다 주시는 기쁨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우리가 오직 믿음으로 구원받은 사람들인데 우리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해야 할까요? 우리 오늘 본문의 말씀 16절 말씀을 함께 읽어볼까요? 오늘 본문 16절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언제든지 주께로 돌아가면 그 수건이 벗겨지리라. 아멘. 여러분, 16절 말씀에 보면 사도 바울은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 자꾸 믿음 위에 나의 행위를 더하고 싶은, 또 나의 노력을 더하고 싶은 유혹이 생길 때에, 또 내가 믿음 외에 다른 것을 자꾸 첨가하고 싶은 욕구가 생길 때에 언제든지 주께 돌아오기만 하면, 영어 성경의 표현에는 주 안에 있는 자들은 그 율법의 수건이 벗겨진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한번 잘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수건이 벗겨진답니다. 수건이 벗겨진다라는 이 표현이 문법적인 표현으로 맞는 표현처럼 느껴집니까? 뭔가 좀 어색하다고 느껴지지 않습니까? 그런데 왜 성경에서는 굳이 이 문법적으로도 맞지 않고 이 어색한 표현을 굳이 성경에 표현하고 있는 걸까요? 사실 사도 바울은 오늘 이 수건이 벗겨진다라는 이 벗겨지다라는 말을요, 수동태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하나님 안에, 예수 안에 있으면 내가 이 수건을 벗는 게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께서 벗겨주신다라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예수님 안에 있으면 그 율법의 수건이 자연스럽게 걷어지고 벗겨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안에 있으면 예수님께서 직접 우리의 삶에 찾아오셔서 그 율법의 수건을 벗겨주시겠다라는 겁니다. 나의 의지와 노력과 상관없이 예수님께서 그 수건을 벗겨주시겠다라는 표현이 이 율법의 수건이 벗겨진다라는 잘 맞지 않는 문맥의 형태로 우리에게 표현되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여러분, 율법의 수건이 벗겨진다라는 표현 안에는요, 나의 행위, 나의 노력, 나의 어떠함은 없는 것입니다. 누가 다 해주시는 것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해주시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에 찾아와 주셔서 우리 눈앞을 가리고 있었던 율법의 수건을 벗겨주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문맥에 맞지 않고 표현이 다소 어색한 이 표현을 성경이 기록해 놓고 있는 것이죠. 그러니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다 더 강하게 표현하기 위해서 사도 바울은 수건이 벗겨진다라는 표현을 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수건을 벗겨주신다는 이 말은요, 내가 능동적으로 이 수건을 걷어낸다라는 표현이 아닙니다. 내가 하나님 앞에 무언가를 해야 하는 것이 믿음의 삶이 아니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한 번 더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그러면 믿음의 삶이란 무엇입니까? 마치 예수님께서 내게 와 주셔서 수건을 거두어 주시는 것처럼 예수님께서 내게 해 주시는 그 일을 수용하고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시작일 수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사도 바울은 주 안에 있으면 율법의 수건이 벗겨진다고 우리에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 말은 주 안에 있으면 주님께서 일해 가시겠다라는 표현과 같은 표현인 것이죠. 구원받은 저와 여러분들의 삶은 어떠해야 하겠습니까? 능동적으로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주 안에서 무언가를 자꾸 만들어내고 무언가를 자꾸 해가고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몸부림치는 삶이 아닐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오히려 주 안에 있을 때 주님께서 하라고 말씀하신 그 일 자체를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따르고 그 말씀에 순종하는 일이 곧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일이 될 수 있다고 오늘 사도 바울은 저와 여러분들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가끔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들로서, 구원받은 하나님의 사람들로서 이 땅에서의 삶을 살아갈 때 우리가 뭔가 하나님 앞에 많이 해야 하나님께서 기뻐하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내가 부단히 노력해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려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그런 유혹에 빠질 때가 있죠. 그러나 오늘 사도 바울은 수건을 벗겨진다라는 이 수동태의 의미를 통해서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이 어떠해야 하는지에 관해서 다시 한번 알려주는 것 같습니다. 우리는 매일 애쓰고 노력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살아야 되는 사람들이 아니라 때로는 하나님께서 일하심을 우리의 마음 깊이 받아들이며 수용하고 또 그 일하심을 묵묵히 바라보는 것 자체가 믿는 자의 삶일 수도 있다라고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이죠. 한 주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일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그 일하심을 묵묵히 받아들이는 것이 때로는 우리가 믿음의 삶을 살아간다고 말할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때로는 우리 가정 가운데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일하심을 우리가 때로는 묵묵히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이 곧 믿음의 삶이 될 때도 있는 것입니다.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일하실 때가 있습니다. 그 마음 가운데 일하실 때 그것이 내 생각과 나의 바람과는 조금 다르다 할지라도 묵묵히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이 곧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한 주간 우리 가운데 하실 그 일을 기대하며 그 일을 묵묵히 받아들이며 수용할 수 있는 믿음과 용기 달라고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소망합니다. 믿음의 삶이란 때로는 우리가 몸부림치며 하나님 앞에 어떤 것을 해야 하는 삶일 수도 있겠지만, 내가 걷고 싶지 않은 그 길을 걸어가는 그 결단일 수도 있지만, 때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 가운데 하시는 일을 겸허히 받아들이고 수용하는 것 자체가 믿음의 삶일 수도 있습니다. 오늘 사도 바울은 우리 믿는 사람들의 삶을 수동태로 표현하고 있습니다. 이 삶 안에서 또 이 표현 안에서 우리가 귀한 진리 하나를 깨닫길, 또 그 말씀을 붙들고 하나님의 일하심을 바라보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소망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오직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았다고 말하면서 가끔은 이 믿음에 무언가를 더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참 많이 있습니다. 믿음에 나의 노력도 더하고 싶고, 믿음에 나의 행위도 더하고 싶고, 믿음에 나의 의로움을 더하고 싶은 유혹을 받을 때가 있죠. 그럴 때 오늘 말씀을 기억하는 것입니다. 구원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받는 것입니다. 또 아무리 좋은 것을 이 믿음 위에 더해도 그것은 그저 말씀을 혼잡하게 할 뿐이라는 하나님의 말씀을 기억하며 한 주간 믿음으로 사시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삶을 가장 좋은 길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길로 인도해 가실 것입니다. 또한 믿음의 삶이란 무엇이겠습니까? 내가 주님을 위해서 애쓰고 몸부림치는 그 모습뿐만 아니라 주님께서 나를 위해서 해주시는 그 일 자체를 때로는 겸허하고 또 덤덤하게 받아들이는 것 역시 믿음의 삶이 될 수 있다는 사실을 여러분들이 기억하시며 한 주간 여러분들의 가정 가운데, 여러분들의 삶 가운데, 여러분들의 직장 가운데, 여러분들의 마음 안에서 일하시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겸허하고 묵묵하게 받아들이며 순종하며 믿음의 삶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부탁드립니다. 그럴 때 하나님께서 저의 삶을 통해서 또 여러분들의 삶을 통해서 큰 영광과 존귀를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오늘 주셨던 말씀 기억하며 한 주간 믿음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